그대로 100만 원 이상의 가치가 있어요, 지금요. 그래서 인터넷 비즈니스 또 인터넷 마케팅 하는데 필요한 모든 디자인, 또 이미지, 그리고 동영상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템플릿을 자, 모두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자, 제품 구성은요. 자, 최고의 프리미엄 디자인 포토샵 템플릿과 또 PPT template, 그리고 캐릭터, 그 다음에 이제 동영상, 이제 스톡 영상, 저작권이 완전히 해결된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톡 영상 패키지, 그 외에 또 오디오, 뭐 배경음악까지도 자, 준비를 했습니다. 자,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는데, 첫 번째 1번 타자 아바타 PSD 포토샵 시스템이죠. 아주 깨끗하고 독특한 아바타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데요. 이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머리라던가 뭐 표정이라던가 이런 것들 다 액세서리까지도 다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의 아바타를 드리는 게 아니라 이것을 사용해 가지고 다양한 아바타들을 만들 수 있는, 남자 여자도 마찬가지고 남자 아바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이라고 표현했는데요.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2번 타자. 자, 디자인인데요. 이번엔 다목적 광고 배너. 이제 광고 배너를 많이 만드셔야 되잖아요. 이 배너 하나 만드는데도 이제 몇만 원씩 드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사이즈의 광고 배너. 자, 역시 포토샵 그러한 이미지, 포토샵 파일들 드리기 때문에 이걸 자, 우리 사장님들 어떤 이미지라던가 또 텍스트로 다 바꿔가지고 이런 다양한 사이즈의 그러한 광고 배너를 아주 쉽게 제작할 수가 있고요. 자, 3번. 자, 블로그 이미지 키트인데요. 아주 흥미로운 이미지들을 만들어내는 포토샵 toolkit예요. 역시 포토샵에서 이 다양한 이러한 이미지라던가 레이아웃이 이미 잡혀 있어요. 그래서 이 이미지들을 바꾸고 또 여기에 이렇게 다양한 또 아이콘도 집어넣고 그래가지고 포토샵 안에서 다양한 이러한 이미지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뿐만 아니라 어떤 페이스북이라던가 인스타그램에 그런 사용되는 이미지들을 아주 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 4번 자기소개 인포그래픽이 되겠는데요. 정말 문자 그대로 자기소개를 할 수 있는 그런 인포그래픽을 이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력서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자기의 어떤 포트폴리오도 괜찮고, 그래서 내 자신을 정말 아주 인포그래픽 형태로 알릴 수 있는, 그래서 퍼스널 브랜딩, 또 퍼스널 브랜드 인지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인포그래픽, 그러한 템플릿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런 정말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정말 신세계죠. 그 다음 5번 타자, 자, 페이스북 광고 그런 템플릿이 되겠는데요. 역시 포토샵 시스템이기 때문에 페이스북에 다양한 광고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제작할 수 있는 그런 템플릿이 되겠습니다. 딱 봐도 뭐 비주얼적으로 appealing하죠. 자, 6번 타자 스케치 그래픽이 되겠는데요. 이게 디지털 시대가 될수록 또 아날로그, 또 정반대로 접근했을 때 또 눈에 확 띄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스케치한 손으로 이렇게 수작업한 스타일의 아이콘 컬렉션이 있는데요. 딱 보셔도 벌써 뭔가 복고풍 같으면서 또 시선을 확 잡아끌지 않나요? 자, 이런 것도 패키지로 다 준비를 했고요. 자, 7번 타자 이번엔 flat infographic template 되겠는데요. 이렇게 심플한 flat infographic으로서 상품이나 서비스 관련 뭐 통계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제 인포그래픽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이렇게 알릴 수 있는 그러한 템플릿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8번 타자 이제 PPT template 시작되는데요. 이렇게 realistic한 3D 그런 형태의 배경에다가 자, 2D 애니메이션이 이제 막 돌면서 자, 이런 곳에다가 사방을 잘 이용해 가지고 상품과 서비스를 알릴 수 있는 그런 홍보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3D 스튜디오 세트, 자, PPT template을 자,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자, black yellow opener가 되겠는데, 자, 이게 디자인의 힘이죠. 저는 죽었다 깨어나도 이렇게 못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이 검은색과 이제 노란색이 이제 조화를 이루면서 맨 앞부분에 아주 역동적인 자, PPT 오프닝 영상을 만들 수 있는 template 되겠는데요. 뭐 딱 봐도 뭐 비주얼이 너무 끝내주네요. 자, 10번 타자, 자, dating PPT template 되겠는데, 자, dating 사이트라던가 또는 어떤 스토리텔링, love story라던가 이런 웹 드라마까지도 이 template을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놀랍게도 이 캐릭터도 다 파워포인트로 만들었고요. 파워포인트 안에서 다 이렇게 드라마 또 만들 수 있는 그러한 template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1번 자, PPT 비디오 코스 template 되겠는데, 이게 바로 자, 온라인 동영상 강좌를 이제 만들 수가 있어요. 이 PPT template을 가지고. 그래서 도움을 많이 주는 그러한 PPT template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여기다가 이렇게 제목 쓰시고요. 뭐 간략적인 내용 쓰시고 이렇게 내용을 바꾸면서 온라인 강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12번은 이제 photo portfolio template 되겠는데요. 그 디지털 앨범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진을 잘 관리하셔야 되는데 여기 간단한 또 애니메이션까지 돼 있기 때문에 이제 다양한 그런 형태로 여기 쫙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구획이요. 그래가지고 뭐 수백 장의 그런 사진들도 이렇게 뽀다구 나는 그런 디지털 앨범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hoto 테마 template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13번 프로모션 template 되겠는데요. 뭐 이벤트를 한다거나 뭐 세일즈를 할 때 아주 강렬한 그런 메시지를 주는 세일즈를 알릴 수 있는 그러한 프로모션 영상 PPT template 되겠고요. 자, 몇 번이죠? <laughs> 아, 괜찮으세요? 자, 아직도 많이 나왔어요. 자, 14번 vector character swipe simple인데요. 이런 아주 그런 아저씨가 <laughs> 이제 아주 친절한 그런 신사 그런 캐릭터가 나와가지고 이런 애니메이션, 그래서 우리 사장님의 상품이나 서비스에 관련한 그러한 내용을 알릴 수 있는 영상 template 되겠고요. 자, 15번. 15번 연락처가 중요하죠. 그래서 이 주소라든가 연락처를 이제 표현하는데 이런 다양한 정말 눈에 아주 어필한 그러한 연락처 전용 PPT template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6번 이제 상품 리뷰라든가 이 브로셔를 알릴 수가 있는데요. 상품 리뷰를 이렇게 알릴 수 있는 그런 PPT template이 되겠고요. 그 다음 17번이죠. 애니메이션 이제 엘리 캐릭터를 가지고 다양한 표정을 가진 여자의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되겠는데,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GIF 이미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정들이 <laughs> 변하고 있죠.
자, 아주 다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18번 애니메이션 가족 캐릭터인데요. 이제 가족이에요. 다양한 표정과 포즈를 취하고 있는 가족 애니메이션, 자, 컬렉션이 되겠습니다. 아주 단란한 그런 가족도 연출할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 19번, 자, 비즈니스 캐릭터가 되겠는데요. 이제 개성이 강한 남녀 비즈니스 캐릭터인데 딱 봐도 그냥 강렬하죠. 자, 20번 캐릭터인데 사무실 세트. 그래서 사무실 이제 테마로 다양한 그러한 사무실 환경을 연출하면서 또 비즈니스 캐릭터를 이렇게 등장을 시킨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캐릭터 패키지들 되겠는데 다양한 직업이라던가 상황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웹디자인이라던가 뭐 다양한 서비스업에 관련해가지고 이 책도 다 치울 수 있고요. 책상을 놓고 이제 어디 컴퓨터를 놓을 수도 있고요. 이런 다양한 캐릭터 컬렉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역시 포토샵 안에서 이제 시스템적으로 다양한 그러한 상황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22번은 귀여운 캐릭터 패키지인데요. 딱 봐도 그냥 눈길을 사로잡죠. 아주 귀엽네요. 그래서 이렇게 비즈니스 캐릭터 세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포토샵 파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애니메이션 여성 가이드 아바타인데, 그 이제 애니메이션 talking 여성 가이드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곧 출시하는 그런 소프트웨어 캐릭터가 이제 앞에서 나오는 그러한 프로그램에도 이 캐릭터가 이제 도입이 되는데, <laughs> 그 솔루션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제가 이제 우리 사장님들 상품이나 서비스를 알리는 이 캐릭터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영상이에요. 딱 보시면 뭐 그쵸, 애니메이션 훌륭하죠. 아, 이런 훌륭한 그런 영상을 이제 아바타 그런 캐릭터로 우리 사장님들 여성 캐릭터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성 있으니까 남성도 있어야죠. 자, 남성 애니메이션 아바타 캐릭터인데요. 자, 한번 영상 보시죠. 그쵸. 자, 제 제품을 자, 사셔야 되고 이런 좋은 점이 있습니다. 혜택을 드립니다. 자, 그래가지고 아주 이렇게 디테일하게 표정이 잘 만들어져 있는 그러한 캐릭터가 되겠고요. 자, 애니메이션이 되어 있습니다. stickman 캐릭터 그러면요, 아주 심플한 stickman 캐릭터로서 스토리텔링은 아주 좋은 거예요. 그래서 다양한 스토리텔링을 하는데 아주 필요한 이러한 자, 캐릭터를 이용해 가지고 아주 우리 사장님의 상품과 서비스를 알리는 설득력 있는 스토리텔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26번은 이제 아주 희귀한 거죠. 태권소녀 캐릭터, 귀여운 태권소녀 <laughs> 캐릭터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뭐 국내뿐만 아니라 뭐 글로벌 마케팅 할 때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27번은 지금 북미 회담이 잘 끝났죠. 자, 평화의 시대입니다. 평화의 시대에는 또 이제 뭐 수녀님도 나오시고 신부님도 나오셔가지고 뭐 평화의 메시지를 하는데 사용하면 좋겠죠. 자, 수녀님 캐릭터 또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 28번, 자, 여성 present 캐릭터인데요. 젊은 여성 present 캐릭터예요. 그래서 뭐 피트니스, 뭐 다이어트라던가 건강이라던가 뭐 파티라던가 뭐 쇼핑, 자, 이러한 다양한 그런 상품과 서비스도 환경 관련해서 이런 여성 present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9번은 이제 애니메이션 마우스인데 <laughs> 이렇게 재미있는 입모양의 애니메이션 그래픽이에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렇게 사람을 표현할 수도 있지만은 여기다 이렇게 당근을 갖다 놓으면 당근이 말을 하고요. 사과를 집어넣으면 또 사과가 말을 하겠죠. 여기다 뭐 인삼을 집어넣으면 인삼이 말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의인화시키는데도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30번은 이제 동영상 자료가 되겠는데요. 30번, 31번, 32번은 자, 스톡 영상 패키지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자연, 일상, 사람 등을 표현하는데, 자, 시간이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다 보여드리기에는 거의 불가능해서 자, 그렇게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오디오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자, 33번은 cartoon sound effect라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동영상을 준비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 오디오가 정말 너무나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동영상 프로젝트를 위한 재미있는 사운드 이펙트를 준비했고요. 뭐 총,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쨍그랑 뭐 그릇 깨지는 것도 있고 다양한 이런 이펙트가 필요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34번은 저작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자, 배경음악 그런 패키지를 준비했습니다. 아, 네. 정말 힘드네요. <laughs> 소개하는 데만 막 그러네요. 아주 기분 좋습니다. 그야말로 아주 판타스틱하고 어메이징한 total social visual 컨텐츠 제작용 패키지 자, 선물입니다. 자, 선택은 이제 사장님들께 달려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들은 지금 웹세미나를 저와 함께 지금 잘 하고 계시는 거죠. 자, 우리 사장님들은 이제 소셜미디어상에서 잠재 고객의 시선을 정말 사로잡고 구매 고객으로 전환시키는데 필수적인 정말 중요한 비주얼 컨텐츠를 너무나 어처구니 없이 쉽고 아주 appealing하게 만드는 방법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더욱 성공할 저자, 코치, 컨설턴트, 전문 서비스업 사장님들 중에서 정말 이 시대의 대세인 소셜미디어 컨텐츠 마케팅을 통해서 잠재 고객 모집을 극대화하고 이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고 반드시 이것을 실천해서 성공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가진 사장님들 선착순 50분께만 자, 이런 특별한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심 있는 사장님들은 지금 이지 비디오 프로 www.easyvideopro.co.kr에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메인 창에 다 띄워놨거든요. 그리고 1번, 2번, 3번 제품을 모두 구매하세요. 구매해도 정말 그 투자하신 그러한 가격의 수십 배, 수백 배의 그런 수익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정말 높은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기존의 PPT template 제품 슈퍼 비주얼 시스템이라던가 또는 2번, 3번 제품을 이미 구매하신 경우에는 자, 1번 슈퍼 매직 커버 제품만 구매하셔도 역대 최고의 보너스 패키지 SNS 비주얼 컨텐츠 키트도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특별 이벤트 기간이 끝나면요, 이 모든 제품은 이제 각각 15만원에서 20만원 이상으로 인상이 될 거고, 특히 SNS 비주얼 컨텐츠 키트는 자, 개별 아이템 무려 34개나 드리는데요. 요 하나하나 아이템을 다들 3만원 이상에 지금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34개 아이템을 이제 다 구매하려면 100만원 이상을 이제 투자하셔야 되는 그런 정말 프리미엄 실제로 아이템인 거죠.
황금 같은 자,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이제 당신은 더욱 크게 성공하시게 됩니다. 관심 있는 사장님들은 자, 지금 이지 비디오 프로 www.easyvideopro.co.kr에서 구매하세요. 자, 질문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요. 제 이메일 leedongho@hotmail, 자, 뜨거운 메일이에요. hotmail.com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는데요. 이동호@hotmail.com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빛의 속도로, 자, 항상 그렇듯이 자, 이런 특별한 오퍼는 빛의 속도로 마감될 것으로 자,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자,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행동에 옮기세요. 자, 100% 만족 보장합니다. 자, 제가 제공해드린 이제 PPT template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100% 고객 만족을 달성하고 있는 자, 신화를 쓰고 있는 그런 제품이죠. 자, 주변의 사장님들 보시면은요, 이런 템플릿을 이용해가지고 자, 심지어는 수천만 원의 비용을 들고 만들었는데 그것보다 더 좋은 퀄리티가 나온다. 이런 사장님들 주변에 잘 보세요. 이제 계시는 거죠. 자, 그래서 100% 고객 만족합니다. <laughs> 만족을 보장합니다. 자, 지금까지 인터넷 마케팅 대통령 크레이지 굿가이 글로벌 이비즈니스 연구소의 Dongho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